칡은 다양한 건강상의 장점을 제공하는 식물입니다. 부분, 꽃, 새순, 씨앗 등 다양한 부위를 계절에 따라 칡즙이나 차의 형태로 먹습니다. 면역력 강화로 칡은 허약한 체력을 보강하고 면역력을 키워줍니다. 갱년기 증상 완화에는 칡의 풍부한 이소플라본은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작용을 하여 여성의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당뇨 개선에 칡의 사포닌 성분은 혈당을 조절하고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여 당뇨 증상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항암 작용에는 이소플라본과 폴리페놀 성분은 암세포 발생을 막고 체내 노폐물과 발암물질 배출을 돕습니다. 심혈관 건강의 푸에라린 성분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심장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피부 건강에는 미네랄과 비타민 성분이 풍부해 피부 영양을 공급하고 노폐물을 배출합니다. 숙취 해소로는 카테킨 성분이 알코올 분해를 도와 숙취 증상을 완화하고 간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감기 및 두통 예방, 해열 작용이 뛰어나 감기 증상과 두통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주의사항으로 칡즙은 하루 3잔 이내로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늦가을에 칡이 가장 약효가 좋습니다.